안녕하세요. 대웅기업 대표이사 서의석입니다. 저희는 오직 펌프 산업에 전념하여 수자원 환경에 역점을 두어 국내는 물론 국제화 추세에 맞추어 불철주야 노력을 거듭해왔습니다. 무한 경쟁이라 불리는 세계와의 경쟁, 품질 진리만이 생존하여 냉엄한 경제 현실 속에 제이 도약의 발걸음을 디뎠습니다. 그동안 개발된 기술의 특허 등록과 품질 보증 시스템 실천으로 고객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자체 기술력으로 모든 펌프 분야의 설계 개발의 연구 노력으로 국내 업계는 물론 세계 펌프 업계에 당당히 경쟁하려는 높은 의지로 고객의 요구에 만족하는 최상의 제품을 생산, 공급함은 물론 품질 경영 목표로 전 임직원의 노력과 품질제일주의 정신과 신기술 개발로 세계화를 위한 제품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만들어 환경 분야의 선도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